구십이 세, 향년 구십이 세에 돌아가셨고 이천십육 년도에 서거하셨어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름은 푸미폰 국왕이에요. 푸미폰, 라마 구 세 푸미폰 국왕 이름이. 그래서 보면은 스님들도 어릴 때 스님 체험을 꼭 하게 돼 있고, 왕은 반드시 불교 신자여야 한다. 태국 헌법에 있어요. 태국 헌법에. 그래서 불교 체험도 했고 군인 출신이고요. 음악도 잘했고 굉장히 똑똑해갖고 태국을 먹고 살 수 있는 나라로 만들어준 왕이에요.
훌륭하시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 사진이 태국에 보면 천바트 있어요. 천바트짜리 있습니다. 네, 능판바, 능판바.
천바트, 천바트 있잖아. 천바트 있잖아. 아, 거기에 그림에 있는 분이구나. 그래, 그래. 봤어, 봤어.
자, 여기 보세요. 장, 자, 보세요. 여기 가까이 와서 보세요. 여기 사진에 여기, 여기 보이세요? 작은 그림. 군인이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그림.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음,
여기 보면 있어요. 똑같이.
음.
예.